정치권 소식 짚어보는 아침에 맞수 시간입니다. 패널 네 분 모셨습니다. 박경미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최병묵 정치평론가, 강전애 변호사, 장현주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의 거취가 주목되는 가운데 각종 의혹이 연일 불거지고 있습니다. 앞서 김 원내대표 배우자가 지역구의회 업무 추진비를 썼다는 의혹이 나왔었는데 관련 정황이 담긴 김 원내대표의 육성 녹음이 공개됐습니다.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조직 부의장 카드가 있잖아. 우리 안 사람들이 이게 누구지 고문들 만날 때나 뭐 이럴 때 카드를 그때 이렇게 썼나 봐. 우리 안 사람이 일부 직접 쓴 게 있더라고. 아, 이거 내가, 내가 다 썼다. 그러고 내가 그거 하고 일부 사모님 밥 사드렸다. 사모님 거 받아가지고 반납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되는 거 아니야? 카드를 내줬다. 카드로 식사를 써줬다. 그럼 걸리는 거야?
그게 업무상 횡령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범죄가 되는 거거든요.
조진이가 저 썼다 이렇게 되면 둘 다 걸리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럼 둘 다 걸리죠. 예. 업추비라는 것도 업추비 범위 내에서 써야 되는 거잖아요. 제삼자가 쓰게 하면은 그것도 일종의 횡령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녹취가 공개되고 난 뒤에 김병기 원내대표가 반박을 했습니다. 선택적 녹취 공개이고 배우자가 카드를 사용한 바 없다 이렇게 밝혔는데 지금 저희가 같이 들어보신 저 녹취가 뭐 다른 어떤 제삼자의 어떤 상황을 설명하는 녹취도 아니고요. 김병기 원내대표 본인의 육성입니다. 그 육성에 뭐 우리 안사람이 일부 직접 쓴 게 있더라. 뭐 구의원이 쓴 걸로 하면 안 되겠느냐라는 내용이 담겼는데 이런 해명이 나온 거예요. 어떻게 들으십니까?
일반 글하고 달리요.
예.
어, 녹음 파일은 첨삭이 불가능하죠.
예.
어, 우리도 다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어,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가 오죽 뭐 변명할 것이 없으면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할까 좀 안타까운 측면도 없지는 않은데 기본적으로 우리도 다 들었잖아요.
예.
어, 듣고 우리가 이해한 거는 김병기 원내대표의 부인이 그 조진희 동작구의회 부의장의 법인카드를 썼다. 뭐 이 사실은 본인이 다 그 당시에 이천이십이 년 통화니까 그 당시에 다 인정한 내용이고 지금에 와서 아무리 그걸 주어 그 덮으려고 한들 그게 덮어지겠습니까?
예.
어, 녹음 파일은 거짓말을 안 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가 받고 있는 의혹이 지금 같이 들어보신 아내 법카 유용 의혹 포함해서요. 또 호텔 숙박권 의혹, 병원 특혜 의혹, 장남 의혹, 차남 의혹, 그리고 저희가 잠시 뒤에 또 얘기를 하겠지만 강선우 의원 관련 의혹까지 터진 상황입니다. 지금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무거운데 추가 폭로가 터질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추가 어떤 물증, 녹취가 더 나올 지점도 있어 보이거든요. 지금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연일 터져나오는 의혹에 사실 곤혹스럽고 저도 민주당의 일원으로서 송구하다는 말씀 먼저 올립니다.
예.
이제 오늘 거취를 표명할 텐데 사퇴보다는 대국민 사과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는데요.
예.
만약에 사퇴를 한다면 그만큼 무겁게 받아들인다는 것이고 어, 대국민 사과 쪽으로 간다면 아마도 그런 이유일 것 같습니다. 현재 개혁 입법과 민생 입법, 특검을 주도하고 있는 원내 사령탑으로서 그 동력을 떨어뜨리기 어렵다. 그리고 또 이 원내대표라는 직이 당원과 의원들로부터 선, 뽑힌 그런 선출직이기 때문에 또 임기가 보장되어 있다는 점 등을 고려해서 그런 어, 고육지책의 어, 결정을 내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퇴보다는 사과 쪽으로 지금 좀 가닥이 잡혀 있다는 전망들인데 강전애 변호사님 보시기엔 어떠세요? 어떤 입장이 나와야 한다고 보십니까?
당연히 사퇴를 해야 되는 것이죠. 저희 국민의 입장에서는 원내대표 사퇴를 넘어서서 국회의원직도 내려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그동안 민주당에 있었던 많은 의혹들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이재명 대통령의 배우자 뭐 김혜경 여사가 법카 유용 의혹이 있었는데 거의 똑같은 상황으로서 지금 동작구의 업무 추진비 카드를 배우자가 썼다는 의혹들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 과정에 있어서 증거인멸에 대해서 어, 원내대표 스스로가 관여했다라는 정황들이 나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자식에 대한 취업 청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너무나 많은 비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게 또 쿠팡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뒤에서도 이야기하겠습니다만 쿠팡의 박대준 전 대표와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가 독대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보좌관이 이미 취업을 한 사람을 잘라라 이렇게 압박을 했다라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형사사건으로서 업무방해 같은 것으로 조사를 받게 될 텐데 김병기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박대준 전 대표가 본인에게 유리하게 진술을 하는 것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예.
이것이 지금 여당 원내대표로서의 입장과 정부의 입장에서 굉장히 배치되는 부분들도 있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민주당에게 여러 가지로 좀 부담감을 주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사과만으로 끝난다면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느끼시는 분노 같은 것에 대한 후폭풍에 대해서도 분명히 민주당에서는 짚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스스로가 원내대표직에서 사퇴하지 않는다면 당 내에서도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퇴가 아니라 사과만으로 끝난다면 여러 가지 후폭풍도 역풍, 역풍도 좀 있지 않을까 싶은 게 지금 범여권뿐 아니라 당내에서도 사퇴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일단 오늘 원내대표가 직접 본인의 입장을 발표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기다려보면 될 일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예.
일단 아마 국민들께 관련된 여러 가지 논란들, 의혹들에 대해서 설명 내지는 해명을 하는 그런 자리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사실 이 설명이나 이 해명을 판단하시는 몫은 당연히 국민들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로서의 그 자리가 막중하고 엄중하다라는 것은 원내대표 스스로가 제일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앞으로 보여지는 어떤 국민들의 민심이나 여론 이런 부분들을 사실 생각하고 감안을 해서 어떤 결정이나 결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있을 입장 표명을 좀 보고 판단하면 될 것 같고 사실 어떤 결단이 나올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단계에서는 뭐 속단하기는 좀 이른 것 아니겠느냐라는 생각 듭니다.
김병기 원내대표 의혹과 관련해서 청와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의 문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엄중히 인식은 하고 있습니다만 원내에서 의원들이 직접 선출한 원내대표인 만큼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쉽게 의사표명하는 것은 거리를 둬야 되지 않을까 싶고.
그 김병기 원내대표가 정청래 대표와 좀 각을 세우는 모습, 친명계 의원으로서 네. 그럼으로써 어떤 또 대통령실과 좀 더 가까운 모습으로 비춰져 왔었는데 뭐 청와대 입장은 이렇습니다. 뭐 당연히 엄중하게 인식은 하고 있는데 뭐 의사 표명은 좀 거리를 둬야 하지 않을까 싶다라는 정도였거든요. 본심은 어떻다고 보세요?
네, 강유정 대변인이 브리핑한 거 그냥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당에서 직접 선출한 원내대표이니만큼 어, 다, 어, 대통령실이 거기서 의사 표명을 하는 것은 적절치 않고 사실 당정청 간의 찰떡 공조는 또 필요하지만 정책에 대해서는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당청 간의 또 선을 지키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앞서 조금 언급했던 의혹입니다. 김 원내대표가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공관위 간사를 지낼 당시에 서울시당 공천관리위원이던 강선우 의원의 금품 수수 의혹을 묵인했다는 의혹 새롭게 제기가 됐습니다. 뭐 육성 녹음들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들어보셨겠습니다만 어, 이게 단순히 어떤 입장 표명으로 끝날 일이 아닐 거라는 관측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수사로 이어질 만한 가, 가능성도 좀 있다는 분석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아니 김병기 원내대표에 대한 직접적인 그 어떤 압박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강선우 의원에 대한 압박이 될 가능성이 높죠.
예. 예.
그 녹음 파일을 들어보면 일억 받은 사실을 이제 강선우 의원이 김병기 원내대표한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
당시에는 공관위 간사인데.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뭐 살려주세요라고 뭐 울먹이면서 얘기하는 그런 장면까지도 쭉 나오거든요.
네.
자, 그렇다면 강선우 의원의 문제가 일차적인 문제고, 자, 그럼 김병기 원내대표는 거기에서 보면 아, 이게 문제라는 식으로 자꾸 뭔가를 지적하는 어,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김병기 저 의원은 적어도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본인은 뭔가 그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는데, 문제는 그 해당 시의원이 공천을 받았단 말이죠.
예.
그런 걸 보면 그 공천 받는 과정에 또 뭔가 어, 제이, 제삼의 작업이 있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만약에 그 작업에 김병기 의원이 개입했다면 어, 그거는 이제 김병기 의원의 리스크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근데 그 부분은 아직 안 나왔거든요.
예.
어, 그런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저 녹음 파일의 아마 뒷부분 정도에 어딘가에 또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 금품을 전달했다는 구 의원, 어, 단수 공천을 결국에는 받았다는 점이 문제라는 지적이고, 어, 강선우 의원이 여러 가지로 지금 어, 문제가 된다는 말씀이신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지금 뭐 최병묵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선우 의원 측에서 일억 원 정도를 받았고, 그런데 문제는 이 김경시 의원이 단수 공천을 받았는데 이 공천 과정에 있어서 당시 공관위의 간사였던 김병기 의원 그리고 강선우 의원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강선우 의원으로부터 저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돈을 돌려줘라라고 이야기하고 마무리할 것이 아니라 실상은 수사 의뢰를 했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아니면 적어도 공천 과정에 있어서 이 사람을 배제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명확한 원칙을 보여줬어야 됐는데 아무 일 없이 단수 공천으로 끝났기 때문에 이게 강선우 의원에서 끝난 것인가, 이 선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밖에 없는 국민들의 입장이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김병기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이십이 년도의 지방선거 과정이지만 작년 총선 과정에서도 그때 이재명 대통령이 당 대표였을 때 어, 그때는 김병기 원내대표가 수석 사무총장, 수석 부사무총장이었습니다.
예.
그때 총선 후보 검증위원회 위원장이었어요. 그러면은 이러한 사람들이 이십이 년에도 공천 과정에서 돈 받은 사람에 대해 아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다면 작년 총선 과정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민주당의 공천 시스템이라는 것은 어떤 형태로 돌아가는 것인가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의구심을 가지실 수밖에 없는 김병기라는 사람이 연결되어 있다는 게 문제거든요. 결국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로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추가적으로 좀 더 밝혀져야 될 부분들도 남아 있는 것 같고 짚어봐야 될 부분들도 있어 보입니다만 일단 알려진 보도 내용만 놓고 보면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 사실을 알고도 공관위원들에게 공유를 하지 않았고 어떤 묵인한 듯한 정황 그리고 결국에는 단수 공천이 됐다. 이 부분이 문제라는 지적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에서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일단 아직은 추정이나 의심의 단계라고 보이고요.
예.
사실관계를 단정하거나 확정할 수 있는 단계는 아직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의혹 자체가 어제 저녁 무렵부터 나온 의혹이기 때문에 아마 사실관계를 좀 파악해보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지방선거의 과정이기 때문에 사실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는 좀 확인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 일단 강선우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공천 약속을 받고 뭐 돈을 받은 사실이 없다라는 취지로 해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추가적인 설명이나 해명이 나올지도 좀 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예.
다만 사실 지금 불거지는 이런 어떤 녹취록 내용이나 어떤 의심, 추정의 단계에서 국민의힘이 마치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과정에서 민주당의 공천 시스템이 어딘가 크게 잘못된 것처럼 단정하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는 사실 정치 공세에 불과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특정 부분의 특정 지역구에 관련돼서 어떤 의혹이 있었던 것 아닌가라는 부분에 대한 어, 단서들이 나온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사실관계는 좀 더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생각 듭니다.
네, 김병기 원내대표가 추가적인 설명을 내놓아야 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오늘 어떤 입장 밝힐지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이혜훈 전 국민의힘 의원이 기획예산처 장관 발탁을 두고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지명자는 첫 출근길에서 과감한 재정 투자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는데 과거 소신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은 찾아내서 없애고 민생과 성장에는 과감하게 투자하는 그런 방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전략적 선순환을 기획예산처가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분의 반쪽짜리 경제 실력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원금을 주느라 세금을 더 걷든 국채를 더 발행을 하든 정부 지출이 늘어나면 민간 여력은 줄어들게 되고.
어, 이혜훈 전 의원에 대해서 국민의힘 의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 미래통합당 의원, 새누리당, 한나라당에서 지내셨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는 의원을 하신 적이 없다는 점 저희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영상으로 같이 어, 이혜훈 전 의원의 어제 입장과 어, 지난해 삼월 그리고 어, 그 지난 앞서서 밝혔던 그런 내용들을 저희가 같이 좀 들어봤는데 어, 많이 다르거든요. 어제 밝혔던 내용과 지금까지 밝혔던 이 후보자의 어떤 확장 재정에 대한 비판적인 목소리, 어느 게 진짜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정치적인 입장을 이제 그 윤석열 전 대통령과 같이 했었다 하는 거는 이제 그 당에 소속돼 있었으니까 당협위원장으로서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지금 본인이 변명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저는 뭐 정치적인 입장은 그렇다 쳐도 본인이 평생 해온 게 경제에 관한 연구입니다. 케이디아이부터.
예.
자, 그런데 그러면 경제에 관해서는 입장을 갑자기 바꾸면은 그거는 학문적 소신을 바꾸는 게 되겠죠. 근데 이재명 대통령의 기본소득에 대해서 포퓰리즘이라고 공격을 했었던 사람이 지금 와서는 아주 과감한 재정 투자라면 과감한 재정 투자는 포퓰리즘인가요? 아닌가요? 재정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 포퓰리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경제에 관해서 기본 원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이혜훈, 경제학자 이혜훈의 그 경제 철학이라는 것은 결국 정권에 따라서 또는 사람에 따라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겠는가. 우리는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 부분도 아마 본인이 그 국민의힘 그 청문회 의원들 중에서 경제학자들이 많을 테니까 토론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이혜훈 전 의원의 어떤 경제 정책에 대한 입장이 좀 자주 바뀐 것 같다라는 이렇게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가 앞서 들어봤던 이혜훈 전 의원의 그런 확장 재정에 대한 비판적인 목소리, 이게 기존의 어떤 소신이라고 한다면 이 소신을 굽히지 않는 한 이재명 정부 들어가서 이재명 대통령과 건건이 부딪힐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전망도 가능한 것 같거든요. 어떻게 나올 것으로 보세요, 이혜훈 전 의원이?
네, 이혜훈 후보자가 청문회를 통과해서 국무위원이 된다면 이제 이재명 호에 함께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큰 틀에서는 이재명 정부와 호흡을 맞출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이혜훈 후보는 이제 확장 재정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는 재정 건전성을 굉장히 중시하는 분이시죠.
예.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좀 차이점이 있는데, 뭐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해석을 한다면 어, 뭐 기본소득이나 재난지원금, 민생회복지원금 같은 그런 확장 재정의 곳간을 쥐고 있는 것이 또 기획예산처이기 때문에 어, 확장 재정에 대해서 좀 우려를 하는 중도 보수층에게 좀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없지는 않을 거라는 그런 해석도 해봅니다. 어제 이혜훈 후보자가 청문 준비를 위해서 첫 출근을 하면서 어, 경제에 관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어요. 그 위기의식이나 그다음에 앞으로 어떤 어, 정책을 취할지에 대해서도 청사진을 좀 보여주셨는데, 그러면서 퍼펙트 스톰이니 회색 코끼리니 뭐 black swan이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국민들께서 정말 듣고 싶어 했던 것은 계엄을 옹호하고 어, 탄핵을 반대하고 윤 어게인의 행보를 보였던 부분에 대해서 통렬하게 사과하고 석고대죄하는 모습이었는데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예.
어제 첫 출근의 일성이.
음. 이런 어떤 재정 정책에 대한 관점뿐만이 아니라 말씀해 주신 어, 과거 발언에 대한 논란도 지금 일고 있는데 지금 청와대에서는 이재명 대통령 본인이 충분히 소명하고 단절 의사를 표명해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말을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사실 궁금한 건 이재명 대통령이 이 이혜훈 전 의원을 후보자로 지명하기 전에 이 부분을 정말 몰랐을까 싶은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뭐 대통령이 몰랐다라는 취지라기보다는 대통령의 메시지는 확고합니다.
예.
결국 민생이나 경제 분야에서 전문성 있고 능력 있다라고 한다면 진영에 구애되지 않고 그 사람을 쓰겠다라는 통합과 실용의 메시지가 저는 담겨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렇지만 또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도록 특히 불법 계엄과 관련된 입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후보자가 스스로 국민들께 입증하고 증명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대통령의 뜻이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결국 임명권자로서 대통령은 뭐 진영이라든지 이런 부분보다는 실용주의자로서 결국 능력을 보고 그리고 통합의 인재를 쓰겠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춰가는 것도 분명히 후보자의 몫이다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이혜훈 후보자가 사실 이제 어제는 첫 출근이었고 이제 오늘부터 또 관련된 청문회를 준비해 나가겠지만 그 과정에서 본인의 전문성을 입증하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한 축이지만 또 한 가지 축은 국민들께 사실 이 불법 계엄이라든지 그다음에 탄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입장을 확고히 하고 국민들께 이 부분을 사과할 것이 있다면 사과하는 것, 이런 부분들이 좀 준비돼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예.
뭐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 검증을 통과해야 한다라는 언급도 했다고 하는데 뭐 여론 추이에 따라서 지명 철회할 가능성도 좀 있다고 보세요?
어, 이재명 정부가 시작을 하고 처음에 장관 후보자들에 대한 청문회가 있었을 때 강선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당시 자진 사퇴의 형태를 했습니다만 그때 교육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지명 철회를 하는 상황이 있었죠. 그때 지명 철회를 하게 될 때까지의 상황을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민주당 계열의 정치적인 성향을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민주당 측에서도 좀 지적을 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지금 이혜훈 어, 지명자에 대해서는 저는 스스로 뭐 철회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대통령께서 이 인물을 지명하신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민주당 내에서도 왜 이혜훈인가, 그동안의 정책적인 방향이라든지 특히 비상계엄에 있어서의 뭐 이야기를 하는 방향성, 이것이 지금 이재명 정부는 어떻게 보면 칠십오만 명 공무원에 대해서 줄 세우기를 하고 있다라고 저희는 평가하고 있는 헌법 존중 티에프, 이것도 만약에 이혜훈 후보자가 장관으로 되었을 때는 공무원들에 대해서 어떻게 검증을 할 것인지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민주당 내에서도 이 지명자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 있는 만큼 지명 철회 이야기가 나오기에 앞서서 대통령실에서 구체적으로 지명하게 된 이유를 조금 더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게 설명하는 것이 먼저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민주당에서는 정청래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의 결정을 믿고 밀어줘야 한다 이렇게 지지를 표명하고 있는 등 공식적으로는 이재명 대통령의 통합 의지를 강조를 하고 있는데 다만 지금 문제는 당내 일각에서는 물론이고요. 강성 지지층에서 반발이 좀 나오고 있어서 이걸 의식하지 않을 수도 없을 것 같거든요. 지금 민주당에서는 청문회에서 좀 어떻게 나올 것으로 보십니까? 네, 대변인님.
네, 네.
네.
어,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제 진보 보수, 뭐 좌우를 떠나서 유능한 인재를 널리 쓰겠다라는 어, 그런 원칙을 표명하신 바 있고, 그것을 이제 이번에 구체화하신 건데요.
예.
그러니까 전문성에 기반하고 통합과 실용에 방점을 찍으면서 이제 탕평 인사를 하신 건데, 어, 사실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서운한 면이 없지는 않죠. 사실 엄동설한에 길바닥에서 날밤을 새면서 만들어낸 이재명 정부, 빛의 혁명으로 출범시킨 이재명 정부인데 거기서 어, 계엄을 옹호하고 윤어게인 행렬에 섰던 분을 기획예산처의 수장으로 한다는 것에 대해서 어떤 상실감과 자괴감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혜훈 후보자는 그런 어떤 어, 자괴감을 불식시킬 수 있는 그런 단호한 그런 어, 선언을 해야 돼, 단절 선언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쿠팡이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 피해자 일 인당 오만 원 상당의 이용권을 지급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위원, 최, 최 의원님, 저희가 좀 궁금한 건 고객 입장에서 체감되는 보상 금액은 오천 원에서 만 원이다, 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 이 보상은 좀 적절하다고 보세요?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아니 우선 오만 원이라고 말로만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쿠팡 커머스에서는 오천 원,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쿠팡 이츠에서 오천 원 외에는 쿠팡 트래블이나 이 알럭스라는 곳은 이만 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행 상품을 이만 원 가지고 뭐 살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예.
만약에 저기에서 이만 원의 저 이용권을 쓰자면 그 쿠팡 트래블에 회원으로 가입을 해야 되고 그러면서 거기에 상품을 구매해야 되는데 그게 이만 원 가지고서는 그 뭐 턱도 없는 그런 정도의 가격이란 말이죠.
네.
그렇게 본다면 실질적으로 만 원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정도 선에서 또 회원으로 또 가입하지 않으면 저거를 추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변형된 마케팅, 결국 소비자를 우롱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소비자가 돈 더 쓰게 하는 꼼수 마케팅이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쿠팡이 배상이 아니라 보상이라는 표현을 쓰는 점에 대해서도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법적으로 보시기 어떠세요?
이게 법률 용어상에서 봤을 때 배상이라는 것은 결국 손해, 위법 행위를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예.
우리가 손해배상이라는 말을 쓰듯이요. 근데 보상일 때는 손실보상, 그러니까 위법 행위를 전제하지 않는다라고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런데 쿠팡이 계속해서 소비자들에 대한, 고객들에 대한 배상안이 아니라 보상안이다라는 말을 쓴다는 것은 결국 위법 행위를 전제하지 않는 법적 용어를 쓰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쿠팡이 배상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보상이라는 용어를 썼다라고 해서 위법 행위가 없다라고 확정되는 것은 당연히 아닐 것이고요. 향후에 있을 어떤 법률 분쟁이라든지 그럼 또 법적 조정이라든지 이런 과정에서 분명히 손해에 대한 부분이 인정된다라고 한다면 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 있는 여지는 당연히 열려 있는 것이고요. 다만 이 부분을 보상 처리한다라고 해서 지금 앞으로 있을 법정 책임이 모두 면제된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국회에서는 오늘부터 이틀간 쿠팡 사태 관련 연석 청문회를 진행을 합니다. 이후 국정조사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지금 김범석 의장은 계속 안 나오고 있어서 국정조사가 시작이 된다고 해도 그때도 안 나오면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 내일 연석 청문회가 열립니다만 김범석 의장 그리고 친동생 김유석 부사장 같은 경우에는 해외 일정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예.
근데 우리 국회에서는 이 해외 사유라는 것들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냥 미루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한국을 무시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는 청문회 이후에 국정조사를 해서 정식으로 다시 증인으로서 소환을 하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런 형태로 가게 되면은 본인이 불출석을 했을 때 동행명령장을 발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김범석 의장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예.
지난 십칠 일에 헤럴드 로저스 현 대표가 국회에 출석했을 때도 많은 국회의원들이 그러니까 김범석 의장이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이냐고 물었던 것도 바로 그런 지점이거든요. 동행명령장이 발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집행이 되지 않았을 때는 국회 모욕죄로서 징역에 처할 수 있다라는 우리 대한민국의 법률도 있습니다만 현실적으로 이것을 적용을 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따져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모로 좀 답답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쿠팡 보상안에 대한 법률적인 지점까지 저희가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오늘 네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